한 회사를 오래 다닌 경력은 이직할 때 유리한 장점도 있겠지만 반대로 불리한 단점들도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대해 장단점을 오늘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장점을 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신뢰, 안정, 성실성이 어필이 됩니다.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겪어보니 다 비슷하다. 그냥 성실하게만 해줬으면 하는 니즈를 갖고 있는 회사나 오너들이 생각보다 꽤 있어요. 그런 곳은 한 회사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다는 경력 자체가 아주 신뢰할 만한 인물이라는 인상을 아주 강하게 주겠죠. 그럼 장기 근속이 이직에 결정적인 영향을 줄 만한 요소가 됩니다. 생각보다 단순하게 이런 분들을 원하는 회사가 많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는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문성인데요. 똑같은 일을 반복해도 장기 근속하신 분들은 그만한 노하우가 쌓이겠죠. 그런 노하우를 필요로 하는 회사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런 장기 근속을 통해 경험과 노하우를 쌓은 사람을 원하는 회사에게는 매우 유리하게 작용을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위기 대응 능력인데, 장기 근속하신 분들은 사실 오랜 시간 동안 회사가 겪는 다양한 변화와 위기, 그리고 뭐 별별 희한한 경험들을 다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를 통해 위기 대처 능력을 평가받을 수 있겠죠. 특히 이런 경험을 갖고 있는 조직장들을 원하는 회사들도 충분히 많다고 봅니다. 네 번째는 마찬가지로 리더십과 조직관리 경험에 대한 내용인데, 근속연수가 길다는 게 경력도 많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후배나 동료를 이끌었던 리더십 경험, 조직관리 능력이 있는 경우가 많겠죠. 이직 후에도 팀워크와 협업에 강점을 보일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장기 근속으로 구축한 사내 혹은 사외, 일명 아는 사람 인적 네트워크와 거래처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것은 사실 이직할 회사에서도 큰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관리 컨트롤했던 거래처를 갖고 있는 이, 이 지원자는 특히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럼 반대로 불리한 점은 뭐가 있을까요? 단점이라고 보면 되겠죠. 가장 먼저 꼽을 수 있는 게 변화 적응력 부족을 꼽겠습니다. 특히 이직을 고려하는 회사가 빠르게 변화를 추구해야 되는 업종이라면 오히려 한 곳에만 머물러 오래 근무한 것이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지원자의 성장 가능성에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성장을 원하는 분들은 변화를 원하고 매너리즘을 좀 싫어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여러 회사에서 다양한 업무 방식이나 조직 문화를 경험한 지원자와 비교를 해봤을 때 한정된 환경에서만 근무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새로운 시각과 트렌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는 평가가 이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고착화된 업무 범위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정 업무에만 전문화된 인물로 인식될 수가 있고, 뭐 멀티플레이어 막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다재다능한 인재를 찾는 회사에서는 불리하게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내용 세 가지인데요. 한 회사에서 오래 근무한 경력을 활용하는 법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본인의 주도적인 성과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랜 기간 회사 내에서 이루어낸 구체적인 성과, 프로젝트, 맡았던 역할들을 설명하면서 성장이 멈춘 게 아니라 끊임없이 발전해 왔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이게 제일 핵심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스로의 변화와 자기 개발을 하고 있다는 걸 어필해야 합니다. 변화에 적응하고 자기 개발도 꾸준히 해왔음을 해오고 있음을 보여주는 그 증거들이 있으면 제일 좋겠죠. 자격증을 뭐 예를 들어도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관련 업무의 문제 해결 사례와 내가 이런 부분들을 개선을 해봤다는 경험을 필수적으로 갖고 있어야 하고 어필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경험들을 두리뭉실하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내 경력이 물경력이 아님을 설명하는 순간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이죠. 결론적으로 한 회사에 오래 다닌 경력은 안정성, 전문성, 책임감을 나타내긴 하지만 반대로 변화와 적응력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도 있게 만듭니다. 이직 시에는 이러한 장점과 단점을 잘 분석을 해서 이점이 부각될 수 있도록 당연히 준비를 잘 하셔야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